형 멋있네. 아, 저기 다들 길 잃지 마시고요. 저 따라오세요.
예.
아, 저기 잠깐만 나영이는 좀 가운데다 해가지고 나영이를 보호를.
야, 너 왜, 왜 내 옆에 붙어 다녀?
아, 이거 형 목 찔리겠다.
야, 이게 뭐야, 이게 저, 야, 눈 찔릴 뻔했잖아, 눈 찔릴 뻔했잖아.
목 찔리겠어.
이게 뭐였어, 철사로 이게.
선배, 진짜 동아리에서 그 씨씨 이런 건 안 됩니다.
어, 어. 아, 야, 난 씨씨는 관심도 없어. 옆으로, 옆 떨어져 있어.
예.
아, 왜 이렇게 초반에 달려?
아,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
아, 이따 지친다니까.
예.
이따 또 해.
아유. 아, 줄을 서주세요.
나 이렇게 예,
예. 기준. 기준.
아, 진짜.
기준.
자, 나영이도 그렇고, 예.
하나!
아, 저 앉으시잖아. 아, 둘이 줄 좀 서주세요.
거 아니야?
자, 오세요.
앞으로 가! 하나.
왼발.
왼발.
앞으로
왼발.
왼발.
왼발. 천천히 오세요.
왼발.
왼발. 왼발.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 대학 동아리예요. 대학도 안 나왔으면서. 야.
자수잖아. 왜 자꾸 대학 동아리라 그래?
하나, 둘, 셋, 넷, 다.
다시 한번 얘기 드리지만 나영이는 동아리에 홍일점이고요. 절대로 남자친구 지금 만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갈 때 나영이도 사람이잖아요.
왜요, 왜? 성인인데?
안 돼요.
과대. 아, 놀 때는 좀 놉시다.
꾸미고 왔잖아. 빠데야, 꼰대야.
아, 바둑 보죠?
나영이가 이 중에 좋아하는 사람 있을 거 아니에요, 선배.
나영이도 설려서 이렇게 꾸미고 왔네.
좋아하는 사람 있을 수도 있는데 넌 아니야, 넌.
아, 모르죠, 그것도 모르지.
딱이 맞고 싶어?
야, 야, 야.
저 형, 그리고 저 선배들은요, 만 원씩 내시면 안 되고요.
저 아저씨는 확실히 아닌 것 같아.
한 사만 원 정도 내주셔야 돼요.
야, 야, 단체 생활에서 야, 똑같이 저 나눠서 내야지.
아, 지금 저
어떻게 예.
아, 선배 옷도 좋은 거 입으시고 돈 많잖아요.
돈
아이, 자식.
돈 좀 더 내요.
야, 자, 알았어, 알았어. 야.
에이, 두 개 더, 두 개 더, 두 개 더.
아, 하나만 더 줘야 되고요.
야, 야!
아, 형님.
선배님.
에이.
왜 재미있게, 재밌게.
아, 왜 이렇게 초반부터 컨디션 좋아? 아, 그냥 내 이런 거 길게 하다가
예! 예!
고맙습니다.
시원하게. 이따 써, 그걸. 그런 거 이따가 여기서 하지 말고.
아, 왜 빠져? 못하면 그런 거 뭐, 이거, 이거 못하면.